오늘 제목이 좀 무겁습니다. 제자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계속 여기 있을 거면 제자입니까? 라는 제목의 그 말씀을 안 정했을 건데 가는 마당에 좀 무거운 주제를 정했습니다. 저는 선교한국이라는 선교 대회에 두 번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 선교한국은 2년에 한 번씩 국내에 100여 개의 선교단체가 이제 부스를 열고 그리고 수십여 개국의 나라에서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셔서 2년에 한 번 청년들과 크리스찬들에게 선교에 대해서 동원하고 도전하고 그리고 세계 선교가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알리는 그런 선교 대회입니다. 짝수면에 열리거든요. 그래서 올해에도 열렸었습니다. 제가 일병휴가 때 한번 참석을 하고 크게 은혜를 받고요. 그리고 이제 제대를 하고 2008년에 두 번째 참석하게 되었는데 그때 제게 특별한 좀 은혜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프론티어스라는 그 선교단체를 설립한 그렉 리빙스턴이라는 미국 할아버지하고 제가 식사를 했거든요. 식사를 한 게 이제 뭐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참석한 5,000명 중에 저랑 제 친한 친구 2명만 그분과 식사를 했습니다. 왜 식사를 했냐면 그 프론티어스라는 단체는 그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을 무슬림이라고 하는데 무슬림에게만 선교한다라는 원칙을 가지고 세워진 선교단체입니다. 근데 설립자가 2명인데요. 그렉 리빙스턴 할아버지가 계시고 그 20여 년 정도 나이 차이가 나는 아들뻘인 밥 슈그렌이라는 선교사님이 같이 설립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 밥 슈그렌이라는 선교사님이 마침내 드러나다라는 책을 쓰셨는데 제가 20대 초반에 이제 그 책 한 권을 읽고 엄청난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연거푸 제가 5번을 읽고 그 막 교회 사람들에게 추천하면서 세계 선교에 대해서 이제 알렸던 그런 기억이 있기 때문에 제가 프론티어스라는 단체에 좀 되게 애착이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한 권 책 읽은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그걸 몰랐는데 저는 그때 이제 20대 초반에 책을 많이 읽지 않다가 그 책 한 권 읽고 그 수많은 사람들을 비판하고 칼로 자르고 도려내고 넌 잘못됐어, 내가 맞아, 우린 다 선교해야 돼 라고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 밥 슈그렌이라는 선교사님이 그로부터 몇 년 뒤에 굉장히 재밌는 책을 한 권 쓰셨는데 그 책이 강아지 성도 고양이 신자라는 책입니다. 혹시 뭐 접해본 분들도 있을 수 있겠는데 이 책은 제목이 절반을 얘기해줍니다. 강아지는 성도, 거룩한 백성을 의미하는 성도입니다. 그리고 고양이는 신자, 교회에 나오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애완동물인 강아지와 고양이를 보면서 하나님 믿는 성도, 그리고 교회에 다니는 신자를 빗대어서 나타낸 책이 이 강아지 성도, 고양이 신자입니다. 강아지는 주인을 잘 따른다고 합니다. 강아지는 주인이 문을 열고 오면은 항상 달려와서 주인의 이제 발밑에서 이렇게 헥헥헥 그러죠. 근데 고양이는 주인이 오건 말건 뭐 침대 밑이나 소파 밑에 이제 가만히 웅크려 앉아가지고 이 자기의 소유권을 확보합니다. 그 주인이 오든지 가든지 부르든 말든 그 고양이는 자기의 그 영역을 지키는 그런 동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고양이는 말을 잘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집에서 고양이를 키운 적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때였는데 한 2년 정도 고양이를 키웠습니다. 이름이 나비입니다. 굉장히 흔한 이름이죠. 다들 한 번쯤 고양이를 키우셨으면 나비 이셨을 건데, 제가 재작년에 그 공부를 하면서 안 사실인데 히브리어, 구약 성경이 이제 히브리어로 써졌죠. 그 히브리어로 나비란 말이 선지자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나비라고 하는데 제가 알고 보니까 그 선지자를 2년 동안 키웠던 고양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선지자 나비가 어느 날 갑자기 집을 나왔습니다. 2년 키웠는데 집을 나갔습니다. 아버지께서 그 당시에 이제 그 집 앞마당에 그 시멘트를 칠하시고, 이렇게 옛날에 이제 시멘트 칠하면은 이제 들어오지 말라고 이제 막아놓으시잖아요. 저에게도 신신당부하시면서 신발 자국 절대 내지 마라 이렇게 엄포하시면서 거기 이제 막아놓으셨던. 근데 용감한 우리 선지자 나비는 아버지의 그런 엄포와 상관없이 자기의 발자국을 선명하게 찍어놓고, 제가 그 초등학교 이사 갈 때까지 그 발자국을 보면서 나비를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우리가 함께 있었던 나비가 어느 날 갑자기 집을 나갔습니다. 집을 나가서 방이 어둑어둑해질 때까지 형하고 저하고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laughs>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나비야 나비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고양이 이름 나비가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많은 나비들이 헷갈렸었겠지만 결국 저희 나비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너무 마음이 아팠고 우리가 키웠던 고양이가 돌아오지 않았다는 그 상실감, 초등학교 저학년 때 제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나비를 생각하니, 아, 고양이가 이런 동물이었구나라는 것을 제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나비는 주인을 잘 몰랐던 거죠. 우리가 자기 주인이지만 주인을 언제든 떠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나비였습니다. 오늘날 한국에는 수많은 교회가 있고요. 수많은 크리스찬이 존재합니다. 당장 우리 성산교회 주변만 해도 굉장히 많은 교회가 있죠. 바로 밑에만 해도 교회가 있고 옆에도 이제 농학교회가 있고, 크리스찬들은 언제든지 어김없이 이제 주일이 돌아오면 이제 옷을 입고요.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이제 머리를 만지며 이제 교회에 옵니다. 헌금을 챙기고 성경책을 챙기고 오죠. 그리고 1시간가량의 예배를 드리면 우리의 역할은 끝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일날 예배를 드렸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단순히 우리가 지옥에 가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예수님의 피 묻은 십자가의 보혈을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이것이 단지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고 천국에 가는 것 그 이상으로 여겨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예배만 드리지 않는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양이 신자들은 성경을 볼 때도 주로 자기의 입장에서 성경을 보죠. 하나님의 관점 그리고 하나님의 세계가 아니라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게 됩니다. 나는 이 본문으로부터 무엇을 얻어야 하는가 라든지, 이 말씀은 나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라든지, 아니면 이 말씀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렇게 질문하도록 습관적으로 이제 훈련을 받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인공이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고양이 신자는 바로 저 자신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바울은 굉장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날, 그날에 있을 부활에 관한 내용입니다. 바울이 이 내용을 어떻게 알았는지 제가 자세히 알 수 없지만 저는 이 짧은 본문에서 바울의 위대함을 느꼈는데요. 그는 진실로 고양이 신자가 아니라 강아지 성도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대해서 살아있는 자보다 죽은 자들이 먼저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예언을 바울이 지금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역사가 있을 그날에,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가 살아있지만 우리보다 먼저 죽은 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하늘나라에 올라가게 될 것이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17절 말씀이 사도 바울의 신앙의 모습을 그대로 나타내 주는데 우리 다 같이 한번 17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바울은 지금 먼 훗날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중에 언젠가 예수님이 오시겠지, 나중에 언젠가 예수님이 오실 거야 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함이 아니라 바울은 지금 당장 내일이라도 주님이 오실 것 같은 그런 심정으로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7절 초반에 우리 살아남는 자들도 라는 이 말은 우리가 살아있을 지금 죽은 자들이 먼저 하늘나라에 가고, 그리고 우리도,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천국에서 하나님 볼 것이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지금 주님이 오신다는 거죠. 내일 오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당장 이번 주에라도, 그리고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내가 살아있을 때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런 그 고백으로 지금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좀 마음이 좀 찡하고요. 코끝이 좀 찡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잘 모르지만 당장 저는 내일 예수님이 안 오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번 주에도 안 오실 것 같고, 또 2012년이 얼마 안 남았지만 2013년에도 예수님 오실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중에 생각을 하죠. 나중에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았는데 내가 이렇게, 그러면 예수님이 오실 걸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고, 그리고 내후년에도 안 오실 것 같고, 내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도 예수님이 안 오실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한 그런 막연한 기대함이 제 안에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바울은 당장 내일이라도 예수님이 오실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예수님이 오실 거라는 그 기대함을 가졌던 말씀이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예수님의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고 온 세상에 전파되면 그때 내가 오겠다라고. 근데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천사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였던 거죠. 그리고 모든 민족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해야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1차, 2차, 3차 전도여행 그리고 로마까지 가는 그 시간에서도 그렇게 전도하면서 선교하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울은 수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39번 해당되는 매를 5번이나 맞았고, 그리고 배고프고 강도도 만났고요, 춥고 죽을 뻔한 위기를 한두 번 겪은 사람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바울이 짐을 주섬주섬 싸고 다시 동역자들과 함께 선교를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주님이 내가 살아있을 때 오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진실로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2012년 올해죠. 우리나라에 출판된 책 중에 가장 인기가 있었던 책 중에 하나가 바로 Not a Fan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팬인가 제자인가 라는 책입니다. 이 책 되게 유명했고 베스트셀러인데요. 이 책은 저도 이 책 읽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었지만 의도치 않게 선물을 받는 바람에 선물을 받으면 읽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선물을 받고 안 읽으면 다음에 만났을 때 좀 미안하니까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읽었는데 굉장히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 책 요지는 이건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팬인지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인지를 묻는 책입니다. 제자의 삶을 사는 모습과 대조적으로 단지 팬은 예수님을 그냥 쫓아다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좋고 예수님을 쫓아다니면 그리고 내가 뭔가 좀 유익하고 좋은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 얘기를 저는 이제 야구로 좀 이렇게 빗댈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제 야구의 팬이 좀 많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죠. 진심 어린 팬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전라도에서 태어나서 6살 때까지 있었기 때문에 일단 해태 팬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제 그 오리궁뎅이 김성한 선수를 굉장히 좋아했고, 그 선동열에 제가 정말 정말 매료됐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92년 부산으로 넘어와가지고 92년 한국 시리즈 우승팀이 롯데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해태랑 롯데랑 결승전을 하는데 그때 롯데 투수가 염종석이었습니다. 그 염종석을 제가 아직도 싫어하는데 염종석이 너무 잘 던지는 거죠. 그래서 염종석이 던지는 공에 해태 타자들이 모조리 삼진을 당하고, 그래서 결국 92년 한국 시리즈에서 해태가 지고 롯데가 우승을 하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소심하게 저는 이제 거기서 이제 막 해태를 응원하지 못했고 마음속으로 이제 응원했었고, 근데 시간이 지나고 제가 이제 부산에서 20년을 살았는데 사직구장에 한번 간 뒤로 저는 해태를 버렸습니다.
롯데 팬이 된 거죠. 왜냐면 그 응원, 그 짜릿한 그 응원 문화, 그 소리 지르는 뭐 마마 할 때 그 희열, 그리고 그 롯데가 역전할 때 그 나오는 부산갈매기 음악이 있습니다. 짜짜짜짜짜짜로 시작되는 그 음악이 나올 때 저는 이렇게 비유하는데요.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 진짜 오늘 당장 주님이 오셔도 될 것 같은 그런 기쁨과 뭔가의 만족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 20살 때 인격적으로 하나님 만나면서 성령 충만 받았는데 세상이 전부 내 것 같은 그런 기분, 정말 예수님이 오셔도 정말 후회 없을 것 같은 그런 짜릿한 기분이 드는데 그 롯데가 역전을 하고 부산갈매기의 음악이 나올 때는 그 성령 충만 받은 것보다 조금 못한 그런 희열이 있기 때문에 저는 롯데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롯데 팬이 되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천안에 올라오고 그 제가 그 교제하는 여자친구와 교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보통 여자들은 야구를 별로 안 좋아하죠. 이 친구는 야구를 굉장히 사랑합니다. 야구의 룰도 뭐 알고 보크가 어떻게 하면 보크고 어떻게 하면 도루사기, 견제사기 다 알고 있는 친구였거든요. 근데 애석하게도 이 친구가 두산 팬입니다. 두산 팬. 전 두산을 싫어했거든요. 두산의 그 뭔가 서울적 냄새 나는 그런 응원 문화, 뭔가 좀 틀에 맞춰져 있고 뭔가 희열이 느껴지지 않는 그 응원 문화를 저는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처음에 좀 마찰이 있었죠. 마찰이 있었는데 결국 사실 제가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면서 롯데를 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에 2011년도에 잠실구장을 가면서 그 흰색 팡팡 생각나시죠? 팡팡. 저는 이게 너무 싫었습니다. 이게 그 사직구장은 신문지로 응원을 하거든요. 이게 팡팡 이게 뭐예요? 이게 좀 싫었게 이게 팡팡팡 팡팡팡 이게 너무. 제가 2,000원 주고 샀습니다. 왜냐면 전 두산 팬이었기 때문이죠. 저 같은 팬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 팬은 진심으로 한 팀을 좋아하고 한 팀을 따라야 하는데, 저 같은 팬은 여기 좋고 여기 좋고 여기 좋으면 팬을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에는 항상 그 기아와 롯데에 대한 미안한 마음이 있고, 저는 이제 부산의 수많은 친구들에게 역적, 잠실구장에서 찍은 사진이 페이스북에 올렸을 때 뭐 매국노, 넌 우리랑 적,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을 겪으면서도 저는 어쩔 수 없이 두산을 응원할 수밖에 없었고, 제 그 교제하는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김현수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팬의 모습이죠. 전형적인 여기를 쫓아가고 여기를 쫓아가고 여기를 쫓아가는 팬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사건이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예수님이 그 어린 아이의 그 자그마한 그 마음, 그 드려진 그 마음을 가지고 떡 5덩어리 그리고 물고기 2마리로 장정만 그 어른 남자만 5,000명을 먹인 사건이죠. 그래서 뭐 아이, 뭐 여자, 어른까지 합치면 뭐 2만 명 정도 먹었겠다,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이 굉장한 사건이었습니다. 다들 배가 고팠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가 갑자기 떡 5덩어리랑 물고기 2마리로 축사를 하시고 떼어주는데 이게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했는데 계속 떡이 나오는 거죠. 물고기가 나오고 그리고 먹고 먹고 배가 터지도록 먹고도 12강줄이나 남은 위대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뒤에 예수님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따라다녔죠. 사람들이 따라다니면서 예수 예수 하고 뭐 난리 났습니다. 이렇게 예수와 예수 짱, 얼짱 예수 하고 난리가 난 상태에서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죠. 근데 이 사람들이 모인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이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알고 싶기보다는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기적, 그리고 예수님이 내려주신 그 축복, 거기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의 팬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밥 쇼근이 얘기했던 고양이 신자의 모습이죠. 철저하게 자기 자신이 중심이 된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런 고양이 신자의 모습을 지금 현재 시대에 우리가 나타내는 것은 우리 책임만은 아닙니다. 현재 시대가 또 그렇게 물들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 또한 물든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조엘 오스틴이 몇 년 전에 쓴 긍정의 힘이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그는 정말 큰 부자가 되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베스트셀러가 한참 되고 교회에서도 추천을 했지만 저는 긍정의 힘을 읽고 굉장히 좀 못마땅했습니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 믿는 누구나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복을 받는다라는 이 취지가 과연 이게 복음적일까라는 회의적인 마음이 있었습니다. 조엘 오스틴이 목회하는 미국의 레이크우드 처치는 1년 동안 성장한, 가장 크게 많이 성장한 교회로 몇 년 동안 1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년마다 사람들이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예배 실황을 봤는데 조엘 오스틴과 이제 와이프가 같이 나와서 이 말씀을 전하면 정말 셀 수 없는 사람들이 정말 깊은 감동을 받고 돌아갑니다. CTS에서도 해주더라고요. CTS에서. 근데 이게 과연 내가 예수님 믿기 때문에 복을 받고 예수님 믿기 때문에 잘 된다 라는 것이 진짜 예수님 말씀하신 복음적인 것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소천하신 옥한흠 목사님은 조엘 오스틴의 설교는 설교가 아니다 라고 단호하게 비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강연이나 처세술을 얘기하는 것이지 예수님의 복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강하게 비판하셨습니다. 제가 잘 아는 전도사 한 명이 최근에 교회를 옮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자란 교회에서 옮겨가지고 새로운 교회를 갔죠. 새로운 교회를 갔는데 한 400명, 500명 모이는 중형 교회였습니다. 그 목사님이 젊으셨어요. 30대 후반? 37인가 38에 담임을 하셨는데 이제 그 아버지가 목사님이셔서 이제 물려받은 거죠. 거기까지는 괜찮았습니다. 뭐 그것도 뭐 좀 비판받을 일이긴 하지만 괜찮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 마인드가 굉장히 조엘 오스틴적 마인드셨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첫날 뭐 첫 주가 지나고 큰 충격을 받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형, 우리 교회 인사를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그러길래 뭐라고 하냐? 이렇게 우리 교회에서 인사를 할 때 옆 사람들 보면서 잘 될 겁니다. 나는 성공할 겁니다. 나는 잘 될 수 있습니다. 라는 인사를 거짓말 조금 보태서 5분 정도를 그렇게 한대요. 앞에, 옆에, 뒤에, 대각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잘 될 겁니다. 여러분 잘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복 주실 겁니다. 여러분 형통할 겁니다. 이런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좋다 이겁니다. 좋죠. 괜찮습니다. 뭐 큰 문제될 게 없겠죠. 그런데 이제 이분이 말씀하신 그 메시지에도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복받고 잘 되는 인상이 펼쳐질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계속 좀 모이는 거죠. 사람들이 모이고 계속 그렇게 또 얘기를 하고. 그래서 그 친구가 여기를 그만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심각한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계속 있기로 결정을 하고 그 목사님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종이라고 믿고 여기고 계속 사역을 하기로 했지만 일주일마다 한 번씩 연락 올 때마다 큰 한숨을 푹푹 내쉬면서 아, 내가 여기서 견딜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고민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비단 그 교회의 문제만 하는 건 아니죠. 오늘날의 수많은 교회가 예수님을 믿을 때 잘 될 거라고, 그리고 예수님 믿을 때 형통할 거라고, 예수님 믿을 때 내 자녀가 좋은 대학 갈 거라고 그렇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은 거기에 굉장히 깊은 감동을 받고 기쁜 마음으로 또 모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인지 아니면 팬의 모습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2년 동안 이제 성산교회를 다니면서 많은 것을 깨닫고 배우고 그리고 또 과분할 정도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잘해주셨거든요. 근데 제게 성산교회에서 가장 크게 배운 것이 하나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목사님 목회 철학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목사님 계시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다른 거 좋은 말씀 드리면서 목사님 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작년에 성산교회는 전례 없던 큰 아픔을 겪었죠. 그 전례 20년 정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큰 아픔을 겪었습니다. 함께 동고동락했던 몇 가정이 이제 교회를 나가게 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부임하고 이제 6, 7개월쯤 일어났던 일입니다. 사실 저는 몰랐죠. 모르고 이제 저는 이제 초심을 이렇게 잃지 않으려고 노력한 채 이제 아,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왔는데 뭔가 이제 한 3개월 정도 지나니까 뭔가 좀 뭐지? 이건 뭐지? 라는 분위기를 감지하고 이렇게 한 4, 5개월 지나고 아, 이런 거였구나라고 제가 느꼈습니다. 그리고 6, 7개월 지나고 제가 20년 정도 신앙생활을 했는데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광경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랐어요. 표정 관리를 이렇게 이렇게 했지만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이렇게 제가 한 번도 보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느 날 주보를 봤더니 그 6가정에 계시는 그분들의 이름이 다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보가 나온 그 다음 주부터 그분들은 나오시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그 사건이 저에게 평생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한국 교회에서 그런 일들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장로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칼빈이 있습니다. 이 칼빈이 이 교회의 3대 표지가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표지란 말은 다른 것과 분리된 것을 나타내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다른 것들과 다르게 나타내야 될 것들이 세 가지가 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이제 말씀 선포입니다. 설교죠. 하나님의 옳은 말씀을 하나님의 옳은 교리를 바탕으로 전하는 것이 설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성례입니다. 세례와 성찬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해야 될 두 가지. 그리고 세 번째 해야 될 게 있는데 좀 생소하게 들리시겠습니다. 권징입니다. 다른 말로는 치리라고 하고요. 또 다른 말로는 훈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3대 표지가 칼빈이 세운 표지입니다. 그래서 장로교의 뼈대를 이루는 그 칼빈의 전통을 통해서 한국교회는 말씀과 성례 그리고 권징까지 이루어지고 있었죠. 120년 전에 이제 갓 틀고 상투 틀고 했던 그 조선시대에 선교사님들이 들어오고 이 3대 표지에 대해서 잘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100여 년 전에 한국교회는 이 권징이 굉장히 철저하게 일어났습니다. 실제로 부산의 초량교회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한 110년 정도 됐거든요. 거기에는 100여 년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집사 직분을 받고 예배에 잘 참석하지 않는다든지 지각을 자주 한다든지 헌금 생활을 잘 하지 않으면 그날로 집사 직분을 6개월 정지 이렇게 먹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집사님이 주막에서 봤다. 그러면 그 집사님은 1년 동안 집사 직분을 정지하게 됐습니다. 오늘날 되게 일어나기 힘든 일이죠. 오늘날은 그냥 좀 잘하시라고 할 수 있지만 그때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하나님 앞에서 성도가 바로 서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철저하게 가르쳤고 성도 또한 교회에서 그렇게 결정이 내려지면 받아들이고 다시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점은 오늘날 한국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교인들이 떠나거든요. 왜냐하면 주변에 더 좋은 교회도 많고 내가 얼마든지 이렇게 싫은 소리 듣지 않아도 되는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가서 그냥 예배 드리고 헌금하고 기도하고 오면 내 의무가 충족되기 때문에 나는 크리스찬으로서의 역할을 다 한다는 그런 뿌듯한 마음이 드는 거죠. 그래서 굳이 내가 여기서 잔소리를 듣거나 훈계를 듣거나 책망을 듣지 않아도 충분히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시대가 지금 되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모습인지 아니면 예수님을 쫓아가는 팬의 모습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에 그 사건을 통해서 굉장히 큰 깨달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 가서도 굉장히 많이 얘기했습니다. 얘들아 모여봐라. 저희 집에서 이제 닭을 먹으면서 오늘 우리 교회에 이런 일이 있었다. 주보에 이름이 났고 그분들은 오늘부로 못 나오시게 됐다. 애들이 휘둥그레해진 거죠. 아니 어떻게 형 그럴 수가 있냐고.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휘둥그레 더 격하게 반응했지만 제가 여기서 자제하겠습니다. 저는 물론 되게 아픈 일이죠. 뼈 아픈 일이고 마음 아픈 일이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굉장히 크게 배운 것은 사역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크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라는 것을 크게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다른 데 가시면 권징하지 않습니다. 치리하지 않고요. 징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귀하게 깨달은 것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목회하시는 목사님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더 바로 서는 전도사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들, 저는 이제 성산교회를 떠납니다. 2년 동안 정들고 많은 사랑도 받았고 그리고 귀하게 하나님 알았던 성산교회를 떠납니다. 앞으로 우리가 또 다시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2012년이 마무리하는 오늘 여러분께서 고양이 신자가 아닌 강아지 성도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팬이 아니라 예수님을 진심으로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언젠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온전히 살았다고 주님의 칭찬을 좀 그때 꼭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바랬던 그 희망, 내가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실 것이다라는 그 마음을 우리가 힘들겠지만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시면서 그 마음을 내 속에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7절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진짜 제자이십니까? 언젠가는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의 삶을 우리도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 너희는 예수님을 그냥 쫓아다녔던 팬, 저처럼 이리저리 야구팀을 옮겨다니며 여기 좋고 여기 싫으면 버리고 이렇게 했던 그냥 팬이 아니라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끝까지 닮아가는 그런 제자의 삶을 너희가 살았구나라고 하나님께 아주 귀한 그런 칭찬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자의 삶, 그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리고 그것이 때로는 좀 비껴나가고 싶고 때로는 좀 버리고 싶은 그런 길이지만 우리가 끝까지 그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 20여 년 전에 성산교회를 서산에 세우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리고 귀한 목사님 세워주셨고 그 목사님 말씀을 토양으로 삼아 우리 성도님들이 그 신앙 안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로 온전히 잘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날에 너무나 많은 교회들이 있고요. 그리고 수많은 교회들이 있으면서 내가 굳이 힘들게 어렵게 신앙생활 하지 않아도 어디서든지 마음껏 내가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속에서 수많은 팬들이 존재하고 수많은 팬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시간에 이 시대에 하나님 원하시는 사람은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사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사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찾으시는 줄로 굳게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리고 어떠한 시간 가운데서도 그 예수님의 길을 그대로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고양이 신자가 아니라 강아지 성도로서 주인이 원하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큰 그림이 무엇인지를 기도하면서 찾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이룰 수 있다면 그 이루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이 험악하고 험난한 시대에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의 삶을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